第四课，我喝茶。
大家好，我是高晶晶。 안녕하세요. 고경금입니다. 今天学第四课. 오늘은 제사 과 我喝茶,我喝茶. 저는 차를 마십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음, 나는 봅니다 라고 할 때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동사가 나올 때 순서는 나는 주어 쓰고 동사다. 그래서 나는 본다, 我看. 오늘은요, 만약에 이 동사가 목적어를 갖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어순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우리 첫 시간에 했었잖아요. 강의 맨 처음 시간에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我爱你, 나는 사랑한다, 당신을. 순서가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목적어이다. 자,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몇 가지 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는 차를 마신다. 순서가 나는 마신다, 차를. 나, 我 마신다, 喝 차를, 茶, 茶, 我喝茶. 하나 더 해볼까요? 음, 나는 신문을 본다. 나, 我 본다, 看 신문을, 报 아니면 报纸,我看报,我看报. 어, 목적어 나올 때 뭐 별거 없다. 나는 마신다, 차를 이 순서대로 쓰면 된다. 자, 그러면 어, 요 동사 목적어의 관계 잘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어법 포인트 두 번째. 상대에게 뭔가 정중히 권할 때는 이것을 쓰면 되죠. 请,请. 음, 다른 거 안 쓰고 그냥 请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아, 请. 동사 모르겠다. 请. 근데 구체적으로 어, 앉으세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앉으세요. 정중히 뒤에다가 그러면 동사만 쓰시면 되죠. 请坐,请坐. 들어오세요. 들어오다. 进,请进. 이렇게 하면 되죠. 请坐,请进. 자, 请은 정중하게 권할 때 쓰는 말이다. 영어의 플리즈 이거하고 같은 어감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의 어법 포인트 세 번째. 오늘은요, 의문사가 나올 때 중국어는 어순이 어떻게 되는가 이것을 배워보려고 해요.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은 우리 여러 가지 배웠었죠? 바쁩니까? 라고 하려면 바쁘다, 吗 이렇게만 하면 의문사, 의문문이 되죠? 忙吗 긍정부정으로 忙不忙 이렇게 해도 의문문이 된다. 근데 여기는 지금 특별히 의문대명사는 따로 없어요. 그런데 무엇, 왜, 어디, 누구 이런 의문대명사가 있을 때는 어떻게 쓸 것인가 이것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녀는 차를 마신다. 타, 그녀는 커피를 마신다. 她喝咖啡,咖啡, 커피. 她喝咖啡. 그녀는 마신다 커피를 순서인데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녀는 무엇을 마시나요? 그러면 중국어에서는 이 묻고자 하는 부분을 의문사로 바꾸면 바로 의문문이 돼요. 그래서 무엇, 의문대명사 什么라고 해요. 什么.她喝什么?她喝什么? 그녀는 마십니까? 무엇을? 목적어를 대체했으면 목적어 자리에 넣으면 되고요. 정말 신기한 것은 위치가 절대로 바뀌지 않고 제자리를 지킨다. 자, 제가 계속하는 말, 위치가 바뀌지 않으므로 중국어는 쉽다. 그럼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그녀는 녹차를 마셔. 她喝绿茶,绿茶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녀는 무슨 차를 마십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무슨 차, 무슨 차, 무슨 什么 넣어서 什么茶,什么茶 이렇게 하면 되죠? 다 만들어 볼까요? 她喝什么茶?她喝什么茶? 모든 문장을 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별거 없다는 거, 그리고 오늘은 무엇에 해당하는 什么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什么. 자, 마지막 어법 포인트. A입니까? 아니면 B입니까? 선택을 할 때 쓰는 의문사가 이 还是예요. 还是. 자, 선택 의문문을 만들 때 还是를 쓴다. 음, 예문에 이런 것들 있죠? 차 마실래? 아니면 커피 마실래? 자, 차 마실래? 还是 커피 마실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차 마신다. 喝茶还是喝咖啡? 그 다음에 이런 문장도 해보세요. 네가 가 아니면 그가 가. 네가 간다. 你去还是他去. 자, 오늘의 어법 포인트 다시 볼까요? 어, 목적어 나올 때 어떻게 할까? 我喝茶 동사 쓰고 목적어. 정중하게 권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请. 그리고 의문문 무엇? 什么? 뭐 마시냐? 喝什么? A입니까? 아니면 B입니까? 还是. 자, 오늘의 어법 포인트 네 가지 배워봤어요. 술술 말해보기 첫 번째 문장 볼게요. 请坐,请坐. 삼성 다음에 사성이니까 반만. 请坐,请坐. 어, 부드럽게 연결해서 请坐. 앉으세요. 请坐.
你喝什么?你喝什么? 일성 나왔으니까 앞에 삼성을 반만 你喝,你喝什么?你喝什么?喝 이 발음하실 때요. 해 하시면 안 되고 으, 어, 喝. 그리고 이 발음은 저 속에서 喝.你喝什么? 뭐 드시겠어요? 我喝茶,我喝茶. 삼성이니까 일성 만나서 반만. 我喝茶,我喝茶.喝什么茶?喝什么茶? 무슨 차, 그죠? 喝什么茶? 무슨 차 드실 건데요? 喝什么茶?红茶,绿茶还是花茶? 자, 땡땡, 우 다음에 우 위에 땡땡, 우 땡땡이 나왔으니까 绿, 그죠? 绿. 입 모양 변하지 않는 거 조심하세요. 绿茶,绿茶,红茶,红茶, 홍차죠. 绿茶,绿茶, 녹차. 还是 아니면 花茶,花茶, 화차? 화차 아시죠? 자스민, 국화 이런 거요. 红茶,绿茶还是花茶?我喝绿茶吧. 반만 해야 되겠죠? 我喝,我喝绿茶吧. 녹차로 하죠. 자, 吧. 이 吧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뭔가 제안할 때, 명령할 때, 권유할 때 녹차로 하죠. 我喝绿茶吧. 자, 한 번만 읽어보고 정리할게요. 请坐,请坐. 자, 들어오세요. 请进. 앉으세요. 请进. 어, 앉으세요. 请坐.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주요 대명사 무엇? 什么? 무슨 차? 什么茶?什么茶? 자, 뭐뭐로 하죠. 제안할 때 绿茶吧, 바 쓴다는 거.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어법 공부하듯 하시면 안 되고요. 회화는 반드시 먼저 듣고 말하는 거 위주로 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 쓰기부터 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辛苦了，再见。